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아니 야너주, 그래서 국내에 상장된 로봇 관련 기업들 중에 공부해볼 만한 기업은 어디가 있어? 이러한 질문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저 야너주가 유일로보틱스가 공모가 산정에 참고했던 비교기업, 그리고 로봇신문에 나와 있는 신년 기획기사가 나온 기업 5개를 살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유치원 야너주의 김파고입니다. 자, 오늘은 공모주 한 번만 제대로 공부하자 첫 번째 시리즈로요. 유일로보틱스의 투자 설명서를 읽으면서 공부하는 로봇 산업 그리고 관련 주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먼저 첫 번째 유일로보틱스가 만드는 로봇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공부한 다음에요, 산업용 로봇과 서비스 로봇의 차이에 대해 공부한 뒤 마지막으로 국내에 상장된 로봇 관련 주식들의 재무 차트를 보면서 어떠한 기업들을 공부해 볼 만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일로보틱스의 투자 설명서를 보면 유일로보틱스가 제작 생산하는 산업용 로봇은 직교 로봇, 다관절 로봇, 협동 로봇 세 가지로 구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만 들으면 직교 로봇이 뭐고 다관절 로봇은 또 뭔지 도대체 구분이 가지 않는데요. 회사에서는 직교 로봇은 취출, 가공 자동화에, 협동 로봇은 조립, 가공, 검사, F&B 자동화에, 다관절 로봇은 물류, 용접, 가공 자동화에 사용된다고 투자 설명서에 명시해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만 설명을 들어도 이러한 로봇들이 무엇인지 감이 오지 않기 때문에 하나씩 조금 더 깊게 공부를 해보면, 자, 먼저 첫 번째 직교 로봇은 취출 로봇이라고도 불립니다. 사출 성형기의 금형 내에서 가공된 플라스틱 제품을 빼내는 로봇을 말하는데요. 당연히 이러한 제조 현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또한 금형을 꺼낼 뿐만 아니라 후속 공정으로 로딩하거나 unloading할 때, 출하용 컨테이너나 적재 박스로 쌓는 작업을 할 때도 직교 로봇이 사용됩니다. 직교 로봇은 사람을 대신해서 위험한 작업 현장에 투입될 수도 있고, 또는 사람보다 보다 정밀하게 작업을 수행할 수도 있겠죠. 따라서 직교 로봇은 사람이 하는 일을 대체하는 로봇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유일로보틱스의 투자 설명서에 나와 있는 직교 로봇의 특징을 잘 살펴보면요, 적용하는 사출기의 무게가 최소 50톤에서 최대 4000톤까지 적혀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다관절 로봇은요, 모터를 사용해서 회전을 할 수 있는 로봇을 뜻합니다. 이러한 관절들이 조합된 로봇으로 자동차나 전기전자, 화학, 철강, 식품 등의 산업에 폭넓게 사용될 수 있는데요. 3D 업종으로 많이 기피가 되고 있는 주조나 금형, 소성가공, 용접, 표면처리, 열처리 등의 작업에 다관절 로봇이 사용될 수 있죠.
다만 유일로보틱스가 제작하는 다관절 로봇은 현재 시제품 단계로 일부 사출 현장에만 시제품 판매를 통해 매출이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다관절 로봇이 어떻게 생겼는지 유일로보틱스의 투자 설명서를 살펴보면요. 주요 특징에 가반 하중이 최소 12kg에서 최대 50kg로 적혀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마지막으로 협동 로봇은요, 협업형 산업 현장의 작업 지원 로봇으로 사용되는데요. 자동화되기 어려운 고난이도 가공 조립 공정에 사용됩니다. 특히 협동 로봇은 인간의 노동을 완전히 대체하는 게 아니라 인간과 협력해서 오히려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유일로보틱스는 이러한 협동 로봇도 현재 시제품 개발 단계에 있다고 밝혔는데요. 유일로보틱스의 투자 설명서를 살펴보면 이러한 협동 로봇의 가반 하중은 최소 3kg에서 최대 12kg로 협동 로봇의 가반 하중이 다관절 로봇보다 낮은 걸 확인할 수 있고, 특히 직교 로봇보다는 훨씬 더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회사가 IR 자료에서 밝힌 로봇 발전 3단계 시나리오를 살펴보면 먼저 첫 번째 직교 로봇과 같이 사람을 단순히 보조하거나 사람을 대체하는 로봇에서 2단계는 인간과 협업해서 공존하는 로봇으로의 발전, 그리고 마지막 3단계는 스스로 자율적으로 수행하는 로봇이라고 밝혔는데요. 유일로보틱스는 직교 로봇으로 회사의 매출을 이끌어낸 다음 현재는 다관절 협동 로봇으로 시제품 출시 단계에 있으면서 이러한 로봇 발전 3단계에서 1단계에서 2단계로 나아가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유일로보틱스가 속해 있는 산업용 로봇 시장은 중국과 미국, 일본, 한국, 독일 총 5개 나라가 세계 시장의 74%의 점유율을 보이고 있는데요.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인 리서치앤마켓에 따르면 산업용 로봇 시장 규모가 2019년부터 2027년까지 연평균 12% 성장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2019년 산업용 로봇 시장의 규모는 400억 달러, 한화로 48조 원이었는데요. 리서치앤마켓은 2027년 8년 뒤에는 이러한 규모가 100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20조 원으로 성장할 거라고 예상했죠. 다만 산업용 로봇 시장의 규모는 산업용 로봇을 어떻게 정의할지에 따라서 시장 규모나 성장률 계산이 다른데요. 보시는 화면의 왼쪽은 유일로보틱스의 투자 설명서에 나와 있는 산업용 로봇 시장 규모인데요. 이때는 2019년 400억 달러라고 시장 규모가 조사되어 있는 반면에 오른쪽에 유일로보틱스의 IR 자료에 따르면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이 밝힌 2019년 산업용 로봇 시장 규모는 158억 달러로 두 기관의 규모 차이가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일로보틱스는 본인들의 협동용 로봇을 산업용 로봇의 하나라고 설명했는데요.
사실 협동 로봇은 보다 광의의 의미로서 산업 현장에서 사용되지 않더라도 인간과 함께 협동해서 사용될 수 있는 모든 로봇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요즘에는 로봇이 치킨을 튀기거나 로봇이 커피를 만드는 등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흔히 이러한 로봇을 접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로봇들은 모두 협동 로봇이라고 불리죠. 이렇게 협동 로봇은 산업 현장에서 쓰일 뿐만 아니라 보다 더 넓은 산업 현장이 아닌 곳에서도 쓰일 수 있기 때문에 협동 로봇 시장 규모는 2016년부터 2025년까지 연평균 43%로 빠르게 성장할 거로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자, 따라서 로봇 기업에 투자를 고려한다면 내가 투자하는 기업이 산업용 로봇을 만드는 회사인지 서비스용 로봇을 만드는 회사인지를 구분해야 하는데요. 유일로보틱스의 투자 설명서에 나와 있는 국내 산업용 로봇 및 스마트 팩토리 관련 주요 기업 현황을 살펴보면 해당 표에 주요 시장이라고 나와 있는 게 바로 서비스 로봇과 산업용 로봇을 구분해 놓은 것입니다. 국내 대기업 중에서는 산업용 로봇에 뛰어든 업체가 현대로보틱스와 두산로보틱스, 한화정밀기계 등으로 꼽히는데요. 현대로보틱스는 현대중공업지주의 자회사로 들어가 있는 회사인데, 현대중공업지주의 주요 시장은 자동차와 LCD로 산업용 로봇인 반면에 두산로보틱스와 한화정밀기계는 모두 협동 로봇을 주력으로 만들기 때문에 주요 시장이 서비스 로봇으로 구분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앞에서 본 표를 다시 산업용 로봇을 주로 만드는 기업과 서비스용 로봇을 만드는 기업으로 구분하면 보시는 표와 같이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야너주 구독자분들이 로봇 관련 주식에 투자한다면 산업용 로봇과 협동 로봇, 서비스 로봇 중에서 어떠한 로봇을 만드는 기업에 투자를 하고 싶으신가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아니 야너주, 그래서 국내에 상장된 로봇 관련 기업들 중에 공부해볼 만한 기업은 어디가 있어? 이러한 질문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저 야너주가 유일로보틱스가 공모가 산정에 참고했던 비교기업, 그리고 로봇신문에 나와 있는 신년 기획기사가 나온 기업 5개를 살펴보았습니다. 즉 공모가 산정식의 비교기업은 삼익THK, 코윈테크, 라온테크, TPC이고요. 로봇신문에 나온 신년특집 로봇기업 대담은요, 유진로봇과 SPG, 큐렉소, 라온테크, 두산로보틱스인데요. 이런 9개 기업을 재무 차트를 통해서 살펴본 거죠. 자, 재무 차트란 주가 차트 외에 재무제표에 나와 있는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등을 장기적인 시계열 관점에서 한꺼번에 살펴볼 수 있는 차트입니다. 자, 먼저 삼익THK의 재무 차트를 살펴보면요. 2020년 이후에 매출액이 조금씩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2021년 4분기에 매출액이 전분기 대비해서 한 단계 성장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3분기 대비해서 4분기에 매출액이 이렇게 성장한 이유가 뭔지, 그 이유가 앞으로도 지속 가능하고 구조적일지 등을 살펴보는 게 삼익 THK를 공부하는 방법이 될 수 있죠. 두 번째 코윈테크의 경우에는요, 2019년부터의 재무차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재무차트를 보면 2020년 중반 이후에 매출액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올라왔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주가 또한 2020년 1월 대비해서는 현재 주가가 많이 상승한 모습을 보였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라온테크의 경우에는 2020년 대비해서 주가 상승폭이 매우 두드러지는 회사인데요. 이러한 라온테크의 재무제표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니까 2020년 대비해서 2021년과 22년, 23년에 예상되는 매출액의 성장폭이 매우 큽니다. 이렇게 FN가이드에 미래의 예상치가 나와 있다는 건 애널리스트가 해당 기업을 커버했다는 뜻인데요. 애널리스트가 커버를 하면서 시장에 관심이 많이 높아졌고, 그에 따라서 주가도 많이 상승하면서 이러한 기대감이 주가에도 많이 반영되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TPC의 경우에는요, 2020년 이후에 오히려 매출액이 전년 대비해서 오히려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고, 영업이익도 적자를 간신히 면하는 수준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로봇신문에 나와 있는 로봇기업 신년기획, 유진로봇, SPG, 큐렉소, 라온테크, 두산로보틱스의 재무차트를 살펴보면요. 먼저 첫 번째 유진로봇의 경우에는 2021년 4분기에 매출액이 큰 폭으로 하락했는데요. 주가는 오히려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진로봇을 공부한다면 2021년 4분기에 왜 이렇게 매출액에 큰 변화가 생겼는지를 공부하는 것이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SPG를 살펴보면요. 2015년부터 2022년까지 매출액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가 역시 2020년 1월 3,300원을 저점으로 찍고 2022년 1월에 최고점을 찍었는데요. SPG의 매출액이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영업이익과 순이익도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지를 공부하는 게 투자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큐렉소의 재무 차트를 살펴보면 큐렉소 역시 매출액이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다만 2021년에 매출액의 변동폭이 매우 큰데 이러한 변동폭이 왜 생기는지, 앞으로 매출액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지를 공부해 봐야겠죠. 자, 네 번째 라온테크는 앞서 살펴보았고요. 다섯 번째 두산 로보틱스의 경우에는 두산의 자회사로 따로 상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재무 차트를 볼 수는 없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야너주가 영상에서 언급한 종목은요, 절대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니고요. 어떠한 기업을 공부할 수 있을지 스크리닝을 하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영상에서 언급된 종목의 가격 상승, 가격 하락에 대해서 주식유치원 야너주가 책임지지 않는다는 점, 모든 투자는 투자자 본인의 판단 및 책임이라는 점을 꼭 명심하세요. 재무 차트를 보면서 이 기업이 매출액이 왜 늘었는지, 왜 줄었는지, 앞으로는 어떻게 될 건지를 이유를 찾아보고 그 이유가 구조적이고 지속적일지 가능할지를 공부하는 게 바로 투자 공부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야너주 채널 6만 명을 기념해서 진행한 구독자 댓글 이벤트에 퓨어맘님이 아직도 연락처를 안 보내주셨습니다. 퓨어맘님이 3월 7일 월요일 오전 8시까지 저에게 연락처를 보내주지 않으신다면요, 퓨어맘님의 당첨은 취소되고요. 퓨어맘님의 자리를 제가 댓글 내용을 기준으로 한 분을 선정해서 이미 당첨되신 9분과 함께 총 10분에게 책을 다음 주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로 보내드릴 주식 유치원에서 배우는 주식투자 기초수업은요, 주린이들에게 필요한 기초적인 지식을 설명하는 책인데요. 당첨되지 않으셨다 하더라도 전국 온 오프라인 서점에서 구매해서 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그럼 모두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